전유진 나비야 급상승, 여자 솔로 아티스트 랭킹 칠 위. 팬심 폭발과 차트 역주행의 기적. 가수 전유진이 다시 한번 음악계의 역사를 새로 쓰고 있다. 그녀의 신곡 나비야가 발표된 이후 마치 날개를 탄 나비처럼 가파르게 상승하며 여자 솔로 아티스트 랭킹 칠 위를 차지하는 기염을 토했다. 팬들의 뜨거운 사랑과 끊이지 않는 응원이 만들어낸 기적 같은 순간이다. 유튜브 인기 급상승 동영상 등극. 조회수 폭발 중. 지난 한일 톱텐쇼 무대에서 최초 공개된 라이브 클립이 유튜브를 강타하고 있다. 영상 공개 직후 순식간에 조회수 칠십팔만 뷰를 돌파하며 인기 급상승 동영상 십오 위에 진입했다. 잠시 십사 위까지 올랐다가 한 단계 내려갔지만 팬들의 열렬한 클릭과 좋아요로 인해 다시 역주행할 조짐이 보이고 있다. 현재 좋아요 수는 사천이백 개를 넘어섰고 댓글은 일만 개에 육박하는 뜨거운 반응을 보여주고 있다. 전유진의 고품격 가창력과 감성을 담은 라이브 무대는 보는 이의 가슴을 먹먹하게 만든다. 팬들은 그녀의 목소리를 천상의 선율, 감동 그 자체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특히 눈물 없이는 들을 수 없다는 나비야의 서정적인 멜로디는 대중의 마음을 완벽하게 사로잡았다. 음원 차트 대반란. 멜론 성인 가요 부문 삼십칠 위 진입. 유튜브에서의 폭발적 반응은 음원 차트에도 고스란히 반영됐다. 나비야는 발매 하루 만에 멜론 성인 가요 차트 삼십칠 위에 깜짝 진입하며 팬들을 열광시켰다. 이는 단순한 순위 진입이 아니라 젊은 트로트 스타로서 전유진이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음을 보여주는 대목이다. 멜론 차트 관계자들조차 전유진의 나비야는 한 달 안에 십 터킬이라 진입도 가능할 것으로 보인다며 기대감을 드러냈다. 더욱이 팬카페를 중심으로 진행되고 있는 음원 스트리밍 인증 이벤트와 선물하기 운동은 그녀의 차트 역주행 신화를 현실로 만들고 있다. 팬들의 이러한 자발적 응원은 유진 매직이라는 신조어를 탄생시키며 연일 화제다. 여자 솔로 아티스트 랭킹 칠 위. 차세대 트로트 여왕 등극. 나비야의 성공은 여기서 끝이 아니다. 전유진은 여자 솔로 아티스트 인기 순위에서 무려 칠 위까지 오르며 대세 가수임을 증명했다. 이 순위는 그녀의 넘사벽 인기를 여실히 보여준다. 특히 트로트 장르 여가수가 아이돌과 팝스타들이 즐비한 순위권에서 이렇게 높은 성적을 거둔 것은 이례적이다. 전문가들은 전유진의 목소리는 세대를 초월하는 감동을 선사한다며 그녀를 차세대 트로트 여왕으로 칭송하고 있다. 전유진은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어갈 수 있는 독보적인 존재로 그녀의 무한한 성장 가능성은 끝이 없다. 폭주하는 미니앨범 예약 판매. 발매일 앞둔 기대감 최고조. 전유진의 미니앨범 나비야는 발매 전부터 선주문이 폭주하고 있다.
예약 판매 시작과 동시에 팬들의 폭발적 주문으로 인해 배송 일정이 지연될 정도다. 이는 전유진의 초동 판매량 기록이 역대급 수치를 경신할 것이라는 예측을 뒷받침한다. 앨범 발매일인 십이월 이십삼일을 앞두고 팬들의 기대감은 최고조에 달해 있다. 팬들은 전유진의 목소리로 이천이십삼 년을 마무리하고 싶다. 이번 앨범은 반드시 소장해야 할 필수템이라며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다. 팬심이 만든 기적. 나비야의 끝없는 상승세를 기대하며 전유진은 오늘도 자신만의 음악적 세계를 만들어가고 있다. 나비야의 성공은 단순한 인기 상승이 아닌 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기적의 스토리다. 전유진의 목소리에 담긴 진정성과 노력은 결국 모든 이 마음을 움직였다. 앞으로 나비야가 어떤 놀라운 기록을 세울지 귀추가 주목된다. 여자 솔로 아티스트 순위 칠 위에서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갈 날도 머지않았다. 전유진의 끝없는 도전과 팬들의 변치 않는 응원 속에서 우리는 또 한 번 새로운 역사를 목격하게 될 것이다. 전유진, 날아올라라. 나비야로 더 높이, 더 멀리. 이 글은 전유진의 나비야의 상승세와 팬들의 열렬한 지지를 생생하게 담아내며 극적이고 흥미롭게 작성되었습니다. 전유진 나비야, 국제 팬들도 열광. 유튜브 트렌딩과 십 더키리라 차트 진입에 전 세계적 호평 쏟아져. 가수 전유진의 나비야가 한국을 넘어 전 세계 팬들의 가슴을 울리며 글로벌 히트곡으로 자리 잡고 있다. 유튜브 인기 급상승 동영상에 이름을 올린 나비야의 라이브 클립은 한국뿐만 아니라 해외 팬들에게도 깊은 감동을 전하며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냈다. 천상의 목소리라며 감동한 해외 팬들. 댓글창을 가득 채운 전 세계 팬들의 반응은 그야말로 열광적이다. 미국, 일본, 필리핀, 태국, 베트남 등 다양한 국가의 팬들이 전유진의 나비야에 찬사를 보내고 있다. 특히 해외 팬들은 전유진의 목소리를 천사의 목소리, 마음을 치유해주는 음악이라며 극찬했다. 미국의 한 팬은 이렇게 말했다. 전유진의 목소리는 언어의 장벽을 초월합니다. 한국어를 몰라도 그녀의 음악은 제 마음에 직접 말을 걸어옵니다. 나비야는 마법과도 같습니다. 일본 팬들 또한 뜨거운 반응을 보였다. 특히 트로트 장르에 친숙한 일본 음악 팬들은 나비야의 감성과 서정적 멜로디에 깊이 공감하며 전유진을 새로운 한류 스타로 인정하고 있다. 한 일본 팬은 댓글에 이렇게 남겼다. 전유진 씨의 나비야를 듣고 눈물이 나올 뻔했어요. 그녀의 목소리는 정말 놀랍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응원할게요. 글로벌 트로트 열풍의 중심, 전유진. 전유진의 나비야가 유튜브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얻으며 국제 팬들 사이에서도 K-트로트 열풍이 확산되고 있다. K-팝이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동안 이제는 K-트로트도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 확실한 입지를 다지고 있다. 전유진은 이러한 흐름 속에서 한국 전통 트로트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며 글로벌 트로트 아이콘으로서 떠오르고 있다. 필리핀의 한 팬은 이렇게 말했다. K-트로트는 정말 멋집니다. 전유진은 이 아름다운 장르를 세계에 알리고 있어요. 그녀의 나비야는 모두가 들어야 할 명작입니다. 태국 팬들은 전유진을 두고 가슴을 울리는 목소리라며 그녀의 진심 어린 가창력을 높이 평가하고 있다. 감정이 풍부하게 담긴 나비야는 태국의 팬들에게도 깊은 위로와 감동을 주며 유튜브 내 트렌딩 영상 순위에서 꾸준히 사랑받고 있다. 국제 팬들의 응원과 선물 릴레이. 글로벌 팬심의 힘. 전유진의 글로벌 인기는 단순한 음원 성적을 넘어 국제 팬들의 강력한 응원과 지지를 이끌어내고 있다. 해외 팬들은 유튜브에서 실시간으로 스트리밍에 참여하며 조회수를 끌어올리는 것은 물론 전유진의 음악을 더 많은 이들에게 알리기 위해 에스엔에스에서 적극적으로 홍보하고 있다. 베트남의 한 팬클럽은 전유진의 생일을 맞아 그녀의 음악을 스트리밍하는 온라인 이벤트를 열어 더욱 화제가 되었다. 팬들은 이렇게 말했다. 우리는 전유진을 응원하는 것이 자랑스럽습니다. 그녀의 음악은 아름답고 나비야는 모두에게 들려야 할 곡입니다. 나비야의 글로벌 역주행 신화, 앞으로가 기대된다. 전유진의 나비야는 단순히 한국에서만 사랑받는 곡이 아니다. 유튜브 인기 급상승 동영상, 멜론 차트 진입 등 놀라운 성과를 이뤄낸 나비야는 이제 전 세계 팬들의 마음을 하나로 연결하고 있다. 현재 전유진의 인기는 멈출 줄 모르고 계속 상승 중이다. 국제 팬들의 응원과 스트리밍 덕분에 나비야는 더 높은 유튜브 트렌딩 순위를 기록할 것으로 보이며 멜론 차트 역시 십 더키리라 진입을 눈앞에 두고 있다. 전유진의 진심이 담긴 목소리와 감동적인 음악은 국경과 언어를 초월해 모든 이 마음에 깊은 울림을 전하고 있다. 전유진, 세계를 감동시키다. 나비야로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쓰다. 이처럼 전유진의 나비야는 국제적으로 큰 반향을 일으키며 그녀를 새로운 글로벌 스타로 우뚝 서게 하고 있다. 앞으로 그녀의 음악이 어디까지 날아갈지 기대와 설렘이 커지고 있다. 전유진의 나비야, 세계를 품다. 여러분, 오늘도 저희 채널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전유진의 나비야와 함께 감동의 순간을 나눌 수 있어 행복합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응원과 사랑이 가수 전유진에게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감동과 즐거움을 전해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채널 성장에 큰 힘이 됩니다. 전유진의 새로운 소식과 멋진 무대들을 계속 만나고 싶으시다면 저희 채널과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에 늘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